할렐루야. 오늘도 국제바이블사관학교를 찾아오신 시청자 여러분, 또 이곳에 함께 하신 동역자 여러분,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왕의 자리에 오른 다윗의 시대가 왔습니다. 이제 드디어 유다의 기름을 붓고 왕의 자리에 들어가는데 왜 사무엘하 1장을 사울의 죽음을 먼저 앞에 놨을까? 1장 들어가는데, 아니 사무엘상에서 31장에서 딱 끝내야 되는데 왜 사무엘하의 1장에 사울의 죽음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여주나? 이것도 우리는 알아야 되겠죠, 그죠? 저는 참 이상했어. 아니, 하 시작하면 다윗의 시대가 이제 온 건데, 왕의 시대가 온 건데, 이제 하나님이 이제 이걸 어떻게 할 건가? 그러면은 이것을 가지고 다윗이 성군으로서 얼마나 멋지게 어떤 걸 가지고 이 사역을 감당할까, 그걸 가르쳐주면 좋을 텐데, 딱 보니까 사울이 죽고 요나단이 죽고, 거기에 대해서 전한 자가 있고, 그 다음에 전한 자도 죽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일이 벌어져? 사울이 금식을 하며 종화를 불러대요. 이게 왜 필요한가? 너무 중요해요. 너무 중요해. 여러분, 제가 그랬죠? 떡 한 조각만 떼갖고 나가면은 예수님 판다고. 그죠? 성경 한 구절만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무엘하를 딱 시작하고 다윗이 진짜 왕으로서 등극하기 직전에 사울의 죽음을 다시 한번 보여준 거는 이 육체, 사울은 율법이죠. 육체와 복음의 연결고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왕으로 시작할 때, 다윗의 복음이 시작할 때 육체가 없으면 복음이 절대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의 육체가 없는데 복음이 어떻게 와요? 그죠? 예수가 육체가 죽었기 때문에 복음이 온 거잖아요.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요즘 뭐예요? 아, 요즘 연애 시대인데 요즘 유튜브에서 자꾸 이상한 소리들을 많이 하는데 여러분 거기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마지막 때는 먹지 못할 물들이, 홍수 때는 먹지 못할 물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뭘 먹어야 돼요? 홍수 속에 깊은 샘물을 먹으라고 그랬어요. 깊은 샘물. 600세 7일에 홍수가 쏟아지는데 그 홍수 속에 깊은 샘물이 있다고 그랬어요. 이 샘물을 먹어야지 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이 오늘 사무엘상 1장을 딱 들어가면서 사울이 아말렉을 자, 다윗이 아말렉을 치고 돌아왔을 때, 돌아오고 사흘이 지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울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들어요. 그래서 사울과 요나단, 다시 말해서 사울 왕과 요나단, 또 다시 얘기해서 사울 왕은 육체죠? 율법이죠? 거기에 육체 속에 임했던, 왔다 갔다 했던 성령 요나단을 함께 동시에 죽는 것을 여기서 딱 발표를 1장에서 다시 시작을 해요. 그죠? 그러면은 이들의 죽음은 헛된 죽음일까요? 합당한 죽음일까요? 합당한. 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예표하기 때문에. 성경을 누구를 가리켜 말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말했다. 모세의 말씀, 율법의 모세의 말씀과 선지자의 글은 다 나를 가리켜 말했다고 예수님이 직접 이 땅에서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말을 들을 수밖에 없죠. 그게 맞는 얘기고. 그랬더니 오늘 여기 말씀을 보니까 예수의 육체와 그 당시의 성령 역사가 동시에 죽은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야. 근데 그걸 죽인 자가 누구예요? 아말렉 사람. 아말렉. 그러면은 아말렉은 제가 누구라고 그랬어요? 세상 밖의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아니면 교회 안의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얼마나 이게 잘 맞아떨어지냐면은 예수님을 죽인 그 당시의 사람 누구예요? 대제사장, 서기관, 사두개인, 바리새인들. 그래요, 안 그래요? 맞죠? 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예수를 쳐 죽였어요. 바나바를 내어줄까 했지만은 바나바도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강도보다 못한 사람을 여긴 게 교회라는 거야. 예수 똑바로 믿지 아니하면은 나도 오늘 예수 또 죽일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알지 못하면은 지 심령대로 지절거리고, 우리는 성경을 갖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지 심령대로 지절거려요. 그럴 것이다. 것이다 어디 있어 성경은. 말씀은 말씀으로 풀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자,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어요. 듣고 어떤 일이 했냐면은 이 살인의 문제가 누구냐를 또 다시 한번 캐물어요. 어디서 죽었냐, 어떻게 했냐, 이걸 다 다윗이 다시 한번 사무엘상 31장에서 있었던 일을 다시 리바이벌 합니다. 다시 다 자꾸 잘 되물어요. 되물었는데 한 병사가 뭐래요? 길보아산에 올라가서 보니까 사울왕이 자기 창에 기대요 있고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다시 뒤를 돌아보면 자기를 불렀고 자기를 찔러 죽이라고 해서 자기가 찔러 죽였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랬더니 다윗이 뭐라면, 야, 너 누구냐? 32장에 있던 말씀이죠? 야, 너 그냥 누구야? 그랬더니 애굽의 사람 아말렉이 종이라고 딱 얘기를 하죠. 그죠? 아니야, 무기든 자, 그 사람은 안 낸 사람이고 무기든 사람이 나는 아말렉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은 오늘 그에게 얘기하면서 뭐라고 다윗이 얘기를 하냐면은, 내가 다윗이, 다시 말해서 사울이 죽었다고 소리를 듣고 그 사람을 찔렀다는 사람은 소리를 죽였다고 하는 사람 소리를 듣고 그 사람도 내가 죽였거늘 당신은 나한테 이렇게 왔냐? 그랬더니 예, 나는 왔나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율법과 복음이 원수지간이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사울의 이 사람이 길보아 산에서 사울이 죽은 걸 보고 뭘 갖고 왕관을 벗겨오고 고리를 벗겨와요. 여기서는 봐요. 31장에서는 목을 베고 갑옷을 벳산에 갖다 걸어뒀다고 그러죠. 그죠? 근데 오늘 여기에서는 뭐에 중심을 두냐면은 이 사람은 사울의 왕관을 벗겨오고 고리를 가지고 왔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다윗 왕에게 그걸 드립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은, 아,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이 사람에게 전에 있던 왕의 왕관을 내가 갖다 주면 이 왕은 나를 한 자리 줄 거야. 나를 대단히 인정할 거야 하면서 아부를 떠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리고 고리를 갖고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고리가 뭐예요? 사울이 차고 있던 것이 고리래요. 고리는 뭐예요? 탯줄과 같은 개념이고 족보와 같은 개념이면서 연결의 고리예요. 사랑의 고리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고리거든요. 이것을 가지고 와서 사울의 죽음의 시체 앞에서 갖고 벗겨다가 사울을 참 다윗을 줍니다. 근데 다윗이 기뻐할 줄 알았어. 아, 너무너무 당신과 같은 충신은 없나이다. 당신 내 옆에 있... 아니요. 이게 진정한 지도자예요. 아부 떠는 걸 원하는 게 아니라 옳고 그름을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사무엘상에서도 그렇고 하에 1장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다윗은 사울왕을 끔찍히 대합니다. 굉장히 존귀히 여겨요. 존귀 여겨. 그분은 옷자락은 내가 베지라도 목숨을 안 건드려. 그리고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 하면서 울면서 이야기하는 게 다윗이야. 자기를 죽이는 아버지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이 얘기를 보면서 뭐예요? 복음을 받은 자는 어떻게 해요? 나를 죽인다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 해를 끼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를. 진정한 복음은 율법을 절대 무시하지 않는다. 오히려 존귀 여긴다. 그런데 내가 은혜 받았다 그러면서 사람들 무시하고 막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나만 은혜. 그 가짜 귀신이 속살거린 거예요. 내가 다 놓고 얘기합니다. 귀신이 속살거린 거예요. 그거.
내 행동은 개차반인데 내 입술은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랴? 남을 죽여놓고 남을 욕하고 남을 살인자로 만들어놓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 어디 성경 어디에 그런 게 있습니까 여러분? 가지고 와봐. 그거는 사기꾼이야 그게. 하나님 말씀은 여러분 심령대로 얘기한 것 같고 지절거린다 그래요. 지절거리는 누가 하는 거예요? 마귀들이 하는 것이고 사단이 하는 것을 보고 지절거린다 그래요. 성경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내 자신을 돌아보는 거예요.
아멘.
내가 지절거렸나? 내가 무엇을 어떻게 했나? 이걸 돌아보는 거예요. 이 사무엘상 31장과 1장을 제가 계속 넘겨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야, 끊임없이 끊임없이 다윗은 사울을 존귀 여기고 그의 죽음조차도 안타까워하는데 왜 사람들은 지금 시대가 무슨 시대인 줄 아십니까? 지금은 복음시대, 율법 율법 하지 마십시오. 이보시오, 당신 성경 읽었어? 성경 알아? 당신 말 한마디가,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말 한마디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 개차반 신앙으로 만드는지 아시냐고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왜 써놨어? 아니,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 왕을 다윗을 뭐라 그렇게 끔찍히 막 해? 뭐라 그렇게 해? 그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게 뭐예요? 사울은 율법의 왕이라고 하고 다윗은 복음의 왕이라고 하면서 왜 그렇게? 그럼 거기서 깨달아야 될 거 아니야. 진정한 복음을 받은 자는 저 사람이 초신자에서 이제 율법을 배우는 자일지라도 그를 어떻게 존귀 여기고 하나님의 율법을 존귀 여겨야 돼, 안 여겨야 돼요? 존귀 여겨. 그래서 율법에서 몽학선생이 되어 복음이 나오는 거지. 예수 앞으로 인도하는 거지. 율법이 없이 몽학선생이 어디서 나옵니까? 율법이 없이 몽학선생이 어디서 나와? 율법, 내 육체가 있어야지, 오의식에 이 육체가 있어야지 이 안에 영이 담기는 거지. 오의식의 육체가 죽어버리면 영도 날아가 버려. 근데 육체를 왜, 율법이 시대가 아닌데 왜 그러냐고. 당신 그렇게 가르치는 당신들은 도대체가 성경을 보는 거냐고 마는 거냐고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성경 공부도 안 한 사람들이 유튜브에 가고 자꾸 엉뚱한 얘기들 하는데 11조를 안 해도 된다. 그건 구약으로 끝난 것이다. 얘기해보시오. 당신이 어떻게 알아? 그딴 소리하고 교회를 망치지 마로. 차라리 당신 입술을 가두는 게 나아. 11조가 뭔데? 여러분들이 알아? 11조? 11조는 구원과 100% 관계가 있는 거요. 당신 그 말 한마디에 사람들 구원해서 멀리 떨어지게 만들 거요? 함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그렇게 해?
오늘 말씀 보세요. 다윗을 보세요. 자기를 그렇게, 내 육체는요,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의 육체는요, 하나님 영 앞으로 가는 거 굉장히 싫어요. 육체는 뭐예요? 세상 걸 좋아해. 그래서 내 영을 괴롭히는 건 내 육체지 세상 사람들이 아니야. 그죠? 하나님 복음도요, 누가 자꾸 방해를 해요? 하나님 안에 들어왔다 있다고 하면서 육적인 사람들이 복음을 방해하지 영적인 사람들은 절대 방해 안 합니다. 절대적이에요, 이거를요. 근데 이걸 깨닫지 못하니까 엉뚱한 짓을 하는 거예요. 엉뚱한 짓을 하는 거예요. 참 안타까워요. 저는 그걸 보면서 참 안타깝다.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이 너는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뻔했다는 그 말이, 당신이 그 말만 안 했어도 그래도 하나님 불쌍히 여길 텐데 어떻게 그 말을 해갖고 당신은 차라리 나지 말지 어떻게 지옥불을 스스로 들어가냐. 저는 혼자서 이제 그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얘기를 안 하고 혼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만날 수도 없으니까. 하나님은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내가 과거에 사울에 대해서 농락했던 사울을 죽였다고 했던 그 사람도 내가 청년을 쳐서 죽였거늘 하물며 네가 사울의 몸에서 그걸 가지고 와? 내가 너를 그만둘 것 같아? 저를 쳐서 죽여라 이래요. 복음일지라도 복음은요, 여러분 옳고 그름이 명확해요.
아멘.
제일 나쁜 사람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어서 내 주변 사람들 혼란에 빠뜨리게 하는 사람들, 그 사람 괜히 죄짓게 만드는 사람들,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다윗은요, 복음이니까 무조건 용서해 줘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사람은 쳐 죽여라 그러잖아요. 당장 죽여. 하나님의 기름 부은 종을 갖다가 네가 뭔데 그 왕에게 죽은 왕의 왕관을 뺏어오고 네가 그걸 가지고 고리를 가지고 와? 네가 뭔데? 진정한 복음은요, 육체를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요, 내 행위를 함부로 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성도의 모습이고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렇게 성경에 다 쓰여져 있는데, 그러면은 세상이 육체에게 원하는 건 뭐예요? 왕관과 고리라는 거야. 이걸 또 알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뭐만 요구해요? 명예. 명예. 그러면 하나님이 좋아할 줄 알고, 하나님 행위는 개떡 같은데 내가 목사 됐거든요. 하나님 내가 장로 됐거든요. 하나님 내가 권사 됐거든요. 그래서 너는 거기에 맞는 일을 했냐? 아니요, 나는 관을 썼어요.
그럼 하나님은 나는 너 관계가 없다. 나는 너 알지 못해. 그런다면 그 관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 앞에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근데 인간들은 죽은 자 앞에서도 왕관을 갖고 와. 우리도 그러잖아요. 자살해서 죽은 자들은 왕관을 갖다 놓고 그들 앞에 조상하잖아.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냐고. 대한민국이 언제부터 자살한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관대했느냐고요. 그리고 자기 자식 자살하면은 울고불고 난리할 거 아니요. 왜 우리나라가 자살한 사람들을 천국처럼 왜 그렇게 위대하게 만드느냐고요. 그거 다 회개해야 됩니다.
아멘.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나라가 잘못했다면 그것도 우리가 나라를 대신해서 회개하고 우리들이 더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돼요.
아멘. 아멘.
이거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고리를 만들어서, 고리는 뭐요? 띠를 띄우는 거. 자, 내가 대한민국 고리가요? 대한민국 지도에 금을 걷어요, 안 먹었어요? 그게 고리예요.
아멘.
그리고 내 족보를 만드는 거야. 그게 고리야. 어? 그런 거 만들어서 그런 것만 만들어갖고 내 단체가 이만큼이고 나의 능력은 이만이고 나의 바운드는 이것이다 하고 갖다서 자랑하고 갖다 주려고 하는 것들이 뭐야? 요 죽으려고 작정한 이 사람이야. 다윗 앞에 갖고 온 이 사람. 결국 어떻게 돼? 죽잖아. 죽여버리잖아, 다윗이. 복음이 아무리 선하고 복음이 아무리 위대할지라도 하나님의 법을 함부로 하는 자들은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지난 주간에 한 두 달 동안에 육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내가 도저히 얘기를 하지 아니하면은 이 사람들이 더 죄악 가운데 들어가겠다 싶어갖고 제가 일을 벌린 게 있었습니다. 내가 잘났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문제의 사실은 이거 이거 이겁니다. 왜? 더 이상 그들이 죄를 지면 안 되기 때문에. 알지 못하면서 죄를 짓는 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지 못하겠어 제가 그걸 선포를 해버리는 거예요. 아무나 말 듣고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라. 내가 만약 아이고 나 하나만 거룩하면 되지만 내가 말 안 하면 되지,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남에 대해서 비방을 했고 알지 못하는 얘기를 가지고 또 다른 얘기를 했으니까 그들이 죄 가운데 들어간 거야, 안 들어간 거예요? 죄 가운데 들어간 거죠. 왜 어떤 사람 말 한마디에 의해서 그들을 다 죄로 갖다 밀어 넣느냐고. 한두 사람이냐고. 그게. 그건 안 돼. 그러니까 나도 얘기를 한 거예요. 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이 사람이 옳고 난 그게 문제가 아니다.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 더 이상 죄 짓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다. 그거거든요. 여기도 다윗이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왜 죽여요? 더 이상 당신들 하나님 권위에 도전하지 마, 이 얘기야.
율법을 무시하지 마. 하나님의 구약을 무시하지 마. 그것이 있어야 신약이 있는 거고, 예수의 육체가 있어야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거고, 이게 다 있어야 된다. 이거 없이는 안 된다. 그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근데 세상은 관심 없어. 왕관하고 그런 것밖에 관심 없어. 근데 결국 죽임을 당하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일이 벌어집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이 다윗이 얼마나 사울을 사랑하고 얼마나 요나단을 사랑하면은 금식을 해요. 금식을 하면서 조가를 불러. 애통한 마음으로 죽은 자에게 찬송하는 조가를 불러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의 율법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안 보여주는 거예요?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예수님이 그 구약의 율법이 얼마나 귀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야. 그래서 사울의 죽음과 요나단 내 친구의 죽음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금식을 합니다. 왕이 한낱 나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을 향해서 한낱 그 대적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놓고 금식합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육적으로 뭐가 잘 안 풀리고 내가 육적으로 하나님 앞에 어두워지면 우리는 금식해요, 안 해요? 하죠. 옛날에 제가 사업을 하고 마지막 마무리할 때 뭐가 좀 잘못돼갖고 할 때 허구 한 달 금식했어요. 허구 한 달 금식했어. 그랬더니 문래동 법원 생긴 이래 정부에서 벌금 나온 걸 없이 해준 것은 나 하나가 최초래요. 우리 남편께 최초야. 진실을 알기 때문에. 그건 이미 국가에서 세금을 때리면 그건 무조건 내려야 된대요. 근데 저는 부장판사가 그걸 없이 해줬어요. 왜? 자기네가 봐도 아니거든. 옳거든. 근데 그게 뭘로 했어요? 기도로. 눈물의 기도로. 금식하며 하나님, 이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우리가 누구를 사기를 쳤어요? 뭐를 했어요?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 허구는 일주일에 3일은 무조건 금식하는 거야. 무조건 금식해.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했어요. 그랬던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진짜 그게 맞다. 그러니까 뭐예요? 다윗이 사울의 본능과 요나단의 본능을 인정하니까 진실로 인정하게 그들의 죽음을 알고 애통하며 근심하는 거예요. 근심, 금식. 이게 나라 왕이 금식한다는 게 보통이에요. 우리가 금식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아직도 지금은 은혜 시대인데 율법 율법 하냐 그렇게 말하는 자 당신 누굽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육체에 가둬서 똑바로 그 행위하지 아니하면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겠어요? 없죠. 내 육체가 그걸 갖추지 못하는데 내 안에 영이 어떻게 들어와요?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영은 육체를 굉장히 존중히 여기는 거예요. 왜? 나의 것을 육으로 표현하는 게 내 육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내 영이 아우 나 오늘 이쁜 옷 입고 싶은데, 오늘은 맛있는 것 좀 먹고 싶은데, 그런 생각이 먼저 들면 내 육이 가요 안 가요? 가죠. 그런 거예요. 영과 육은 뗄 수야 뗄 수가 없는 관계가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누구를 욕해? 왜 율법을 욕해? 아무리 우리가 복음복음해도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님 오실 때 먼저는 유대인이요 그랬어요. 육을 갖춘 게 얼마나 힘든 줄 압니까? 우리 대한민국 뭐 대단히 잘났고 이스라엘부터 잘나서 뭐 우리에게 뭐 아니요. 유대인들이 있었기에 우리에게 복음이 온 거예요. 그들은 온 인류의 많은 사람들에게 본보기가 된 거야. 본보기로. 얼마나 안타까워요. 가장 아픈 일을 그들이 겪는데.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보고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가 뭐라고 해요? 사울을 죽인 그들에게 뭐라고 하냐면은 내 죄가 내 머리로 정수리로 돌아간대요. 그러니까 하나님 상대를 싸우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 싸우려고 하지 마세요. 당신의 죄가 당신 정수리로 돌아간다고 성경에 분명히 되었어요. 내 피가 내 머리로 돌아간다고. 다시 말하면 여러분, 율법을 취하지 못하면 나그네밖에 안 돼요. 외국인이에요. 우리가 복음으로 예수를 만났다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돼요? 율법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율법에 있는 사람은 어디로 와야 돼요? 복음으로 와야 되는 거야. 영, 육간의 율법과 복음이 하나 되어 두 날개가 됐을 때 우리가 창공을 나르고 하나님 나라에 임할 수 있는 능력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다윗과 요나단의 사랑은 성령과 과거의 성령 왔다 갔다 성령일지라도 육체에 있던 성령과 지금 복음에 있는 다윗과의 관계는 여인의 사랑보다 더 아름답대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복음을 깨달은 사람은 율법의 사람을 버리겠어요? 안 버리겠어요? 절대 안. 너무 사랑하는데 제가 성경을 딱 하나님 앞에 깨닫는 순간 어디로 가요? 구약으로 가버려요. 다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교회는 예배 시작하기 전에 뭐냐면은 예배의 고백, 우리 성도들입니다. 먼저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딱 고백하고 그 고백 속에서 말씀으로 들어가 오늘의 말씀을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받습니다. 이런 절차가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여러분 앞에 있어야 됩니다.
절대 율법을 비방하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절대 안 간 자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윗의 사랑이 어디에요? 요나단의 사랑이, 둘과의 사랑이 여인의 사랑보다 더 아름답다고 승화되었다고 분명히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 오늘도 사무엘상 31장 마지막 장, 그 다음에 사무엘하 시작에 같이 연결고리 두 장이요. 오로지 다윗과 사울에 관해서, 율법과 복음에 관해서, 죽음과 생명에 관해서 둘이 딱 붙어서 함께하는 것을 연이어서 지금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말씀을 가지고 왜 하나님 반복적으로 자꾸 얘기하실까? 귀하니까, 너무 중요하니까 이것을 주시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진정한 내 육체의 연약함 때문에 금식하고 울며 기도를 했나? 또 내 육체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기뻐 찬양했나? 우리는 한번 돌아봐 봐야 되겠죠. 그리고 진정한 복음은 내 육체의 행위가 행위로 구원받는 건 아니지만은 예수님의 말씀이 법이 내 안에 들어오면 내 행위가 말씀에 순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돌아가지. 행위가 달라. 예수를 믿으면 행위가 달라. 왜? 하나님이 하라는 거 하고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기 때문에. 그러면 행위가 나타나요. 그러면은 그 행위가 육체로 나타나지 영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육체로 안 나타났다 그러면 그에게는 온전한 복음이 들어가지 못한 거예요. 이것을 명심하시고, 다시 말해서 내가 왕 같은 제사장이 되기 위해서는 다윗처럼 에봇을 입고 왕이면서 제사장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은 여러분은 여러분 육체의 삶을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거. 소중히 여기고 함부로 행동해도 안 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본이 돼야 되고 하나님의 기뻐하는 행동으로 여러분들이 돌아간다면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최고의 사람이 될 것이고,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여러분에게 한없는 축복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으로 여러분은 모두 다 그런 율법과 복음, 다시 말해서 요나단과 다윗의 사랑이 여러분 삶 가운데 이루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